마음을 다스리면 불조차 차갑다. 멈춰라! 겠습니다. 불탄다. 다신제 검이여. 쉴 새 없이 검이여. 불탄다. 숨통을 뒤에 있습니다. 결코 방심하지 않겠습니다. 수월을 찌른다! 울어라. 된다. 이쪽입니다. 예! 간단히 갈 수 있습니다. 어라! 허락 울어라. 바위가 이쪽입니다. 금방 이동하겠습니다. 어라! 돌파한다. 허락 울어라. 자동이 된다. 결코 방심하지 않겠습니다. 돌파한다. 달린다. 지야! 벤다. 어딜 보십니까? 울어라. 어라! 자동이 없이 벤다. 방심하지 않겠습니다. 허락한다. 한기를 수월을 찌른다!
파이, 왔구나. 얼른 덤벼. 나를 쓰러뜨리는 거야. 너에게라면 괜찮아. 너는 나와 똑같으니까. 누군가의 가짜니까.
아니요, 회의. 저는 당신을 쓰러뜨리려고 온 것이 아니에요. 당신을 데려가려고 왔습니다. 검이요. 내가 가진 힘이요. 부탁이다. 한 번만이라도 좋으니 나에게 벗을 구할 수 있는 길을 열어다오! 멈춰라! 어설퍼! 허점! 냉기에 화신이제 화동이야!
울어라.
멈춰라! 쉴 새 없이 벤다! 잡아라! 제도 남마!
뭐 하는 거야, 파이? 이런 조잡한 얼음으로는 나를 쓰러뜨릴 수 없어!
왜?
왜 안 되는 거야? 나만이 갖고 있는 힘이라는 건 전부 거짓말이었던 거야!
정신 차려, 파이. 난 이미 예전의 나로 돌아갈 수 없어.
아니에요, 헤이! 저는 당신을 구하려고...
그게 불가능하다는 건 날 보면 알 거 아니야. 난 인류의 위협인 더스트를 부활시켰다고. 우리는 가짜야. 진짜가 될 수 없다고. 나는 서지수처럼 진짜 영웅이 될 수 없었어. 부탁해, 파이. 다음번에는 나도 칼을 들겠어. 나를 쓰러뜨려줘. 하다못해 같은 가짜인 너의 손에 죽고 싶으니까.
고작 이걸로 자만할 수는 없겠지요. 폭풍이 분다!